안녕하세요, 달밤입니다. 오늘은 제가 충주로 가고 있습니다. 많은 구독자분께서 제가 이 청계천에 있으면 아는 척을 해주시고 또 요청이 또 있으세요. 그 중에 하나가 가장 많은 요청이 뭐냐면은 충주에 있는 거를 찍어 주신다고 했는데 왜 안 찍어 주냐. 충주, 자기네들이 알기에는 충주에 가게들도 많고 경매장도 많은데 왜 거기를 안 해주냐. 서울에서 비교적 1시간에서 1시간 반 거리 안 해주냐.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가끔가다 들려가지고서 올렸던 쌍다리라든지 뭐 몇 군데 안 찍었어요. 근데 오늘은 제가 겸사겸사 내려가면서 동영상으로 찍어가지고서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희귀하고 생각하는 그러한 가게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오늘은 제가 도착하면 바로 다시 연결을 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입구가 앙성이라고 이렇게 보이는데 우측으로 돌아가가지고서 앙성 쪽으로 내려갑니다. 앙성 면사무소가 있는 데를 기점으로 이제 충주 고미술거리, 우리가 얘기하는 민속품이라든지 혹은 그 외에 그 근현대 역사에 관련된 이러한 것들을 판매하는 데들이 쭉 모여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앙성이란다. 이 감고 IC를 나오자마자부터 사실은 얘기를 해야 돼요. 근데 거기는 제가 별도로 역사 기록관이라 그래가지고서 이제 김 관장님이라고 제가 잘 아시는 분이에요. 그거는 제가 별도로 찍혔습니다. 거기는 이제 할 얘기가 많은 데라 가지고서 거기 별도라고. 오늘은 제가 일단은 여기서 이제 앙성 쪽으로 들어갑니다. 앙성 쪽으로 들어가는데, 들어가면서 제가 일부는 제가 운전하면서 그냥 위치만 제가 얘기를 드리고, 이 한 두세 군데, 뭐 많으면 두세 군데, 보통 한 두 군데 정도로 지금 들릴까 해요. 뭐 더 들릴 수는 있는데 지금 시간이 제가 지금 없어 가지고서 제가 또 3시에 어디를 또 가야 돼 가지고 지금 시간이 12시 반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는 대로 위치하고 이런 것만 제가 말씀드리고 오늘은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앙성 읍내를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원래는 여기가 옛날에는 이 도로가, 지금 가는 이 도로가 주도로였었어요. 그래가지고서 차가 어마어마하게 다니고, 여기가 한때는 뭐 호황 중에 상호황을 누렸다고 합니다. 여기가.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좌측으로 이제 하나로마트가 있고요. 우측으로는 이제 농협 창고가 있고, 그다음에 파출소도 있고요. 여기가 이제 앙성면 소재지예요. 여기가. 제가 여기서 약 한 10년 정도 있었습니다. 바로 요 근처에서 제가 10년 정도 있었는데, 가다 보면은 요 지금 원래는 요 시내에도 가게가 몇 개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다 문 닫고 다 사라졌죠. 여기서 나가면서 이 동네를 이제 지키고 있는 오래된 가게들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거기는 못 찍고요. 제가 다른 데 찍고 요거는 입구만, 제가 위치만 대략 어떤 걸로 취급한다 정도까지만 제가 찍어 드리겠습니다. 나중에는 제가 거기도 다 제가 들릴 거예요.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여기 예고사라고 이렇게 보입니다. 예고사. 예고사. 자, 예고사. 그 뒤에 이제 행궁이라고 또 이렇게 있어요. 행궁. 행궁 계시나 보네. 여기 보시면 행궁이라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 태고성. 태고성 사장님 원래 가이드 하시는 분이에요. 가이드 하시는 분인데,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미화랑. 제가 이제 차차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그 다음에 여기 보배당. 다 아시는 분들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강릉미석 소량. 소량은 지금 사장이 없는 모양이네요. 소량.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좀 가게들이 있어요. 이쪽에. 여기도 좀 가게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도깨비 만물이라고 돼 있고요. 도깨비 사장님이라고. 여기가 이제 지난번에 제가 찍었던 쌍다리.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노아갤러리, 시우갤러리. 여기 이제 저기 보는 이제 원래 그 목기 수리하시는 분들이에요. 거기도 제가 한번 찍어 드릴게요. 거기도 재밌는 물건들이 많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동네에서 나름 이제 상당히 오래 하신 분들이 이제 가게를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자, 여기입니다. 요거는 제가 나중에 또 여기도 별도로 한번 찍을 거예요. 여기 그냥 가나안이라고 원래 아주 오래되신 분이에요, 이분도요. 가나안 수석이라고 돼 있죠. 원래 경매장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른 아침이라고 돼 있는 여기도 원래 가게들이 있었는데 여기는 지금 이제 바베큐 캠핑장으로 바뀐 것 같아요. 요 옆에는 가게들이 아직 있어요. 남강 사장님은 이제 떠나시고 저쪽에 계신 분들. 그 다음에 이제 고미술의 책들 하는 예성 고미술이라고, 예성이라고 요 분도 이제 그 고미술하고, 여기는 이제 고갤러리라고 여기서 좀 했었고요. 지금은 이제 장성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가면 이제 앙성 온천 지역으로 이제 들어가는 길이에요, 이게. 여기는 쭉 이게 이제 고미술 거리입니다, 여기가. 자, 오늘 제가 갈 때는 여기서 이제 불과 한 500m 이내에 있는 두 곳을 제가 들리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호기심이 있고 관심이 있을 만한 데입니다, 전부. 근데 그분들이 계실랑가는 잘 모르겠어요. 12시가 넘어서 점심시간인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제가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좌회전을 하면 바로 제가 아는 분들이 계세요. 아, 안 계시나? 영동 희귀석이라고. 자, 여기 두 군데입니다. 일단은 제가, 여기는 석인방은 없는 모양인데요. 자, 여기 영동 희귀석이라고 이렇게 돼 있죠. 대형 작품들입니다, 전부. 영동 희귀석. 대형 야외 테이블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호피석. 예. 호피석도 저거보다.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가항리 쪽으로 해서 목계나루터 유명하지만 수석도 꽤 많이 갖고 계세요. 좋은 수석들, 재밌는 수석들.
이런 문양 꽃돌이죠. 꽃돌 이런 거는 수정으로 보여집니다. 수정.
예.
예. 이런 거는 옥이죠. 옥.
예.
희귀한 것들은 지금 다 갖고 계세요 지금. 요거는 저 목문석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나무, 아우, 야, 이것도 좋다.
나무화석.
이건 자수정으로 보여져요.
네, 자수정.
와, 자수정 원석인가 봐요.
가려서 쓰니까 내가
예. 이거 다 자수정들.
네, 다 자수정들이고. 이런 거는 이렇게
이런 것들은 나도 다 처음 봐요.
처음 보시죠?
예, 다 처음 봐요, 저도. <laughs> 예.
우리는 희귀한 것들만 했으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고 이게 자금 투자가 많이 돼야 되니까.
예. 이거 뭐 돈, 그렇죠. 이거 뭐 어마어마한 건데, 지금 보니까. 이건 호랑이 문양을 갖다 이렇게 새겨놨네요. 이거 보시는 분들은 아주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아주 재밌겠는데.
알죠?
예.
요것도 화석이고.
이것도 화석이에요?
예.
이거 무슨 화석이에요?
앵무조개 화석.
아, 앵무조개 화석?
예.
요거 앵무조개 화석.
네.
자, 다시 한번 제가 라디오 생각을 제가 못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서 라디오에서 나오는 게 저작권이 들어 있어 가지고서 그거 아주 머리 아프더라고요. 여기 지금 아까 제가 했지만 여기 계열석, 요거는 계열석이랍니다. 계열석. 무음을 처리를 하든지 제가 처리를 해가지고서 하여튼 제가 뭐 이런 것도 아주 특이하고요. 전국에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혹시 이런 물건들, 이런 돌, 희귀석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 보면 여기 오면은 제가 볼 때 거의 뭐 그냥 뭐 눈이 돌아가실 것 같아. 와, 진짜 그냥 제가 모르는 데가 봐도 좋으니까, 이건 옥인 것 같아요. 야, 이거 죽인다. 예? 전부터 자수정. 사이즈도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지금 키가 거의 160 정도 될 것 같은, 아, 100, 이제 밑에 기단부터 해가지고 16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응? 이거는 소형들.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기물들이네요. 기물들. 도자기 뭐 해가지고서 간단한 이런 소품들도 있고요. 응?
자, 이런 빈티지 이런 것도 있고요. 아, 이거 우리나라 미술품도 있네. <laughs> 야, 이거는 손으로 봤어도 좋네요. 제가 이따 또 한번 물어보고. 이거 하나하나 찍으려면은 시간은 어마어마하게 걸리겠다. 야, 이런 것도, 이런 물건도 좋네. 나무로도 있고요. 이건 이순신 장군 같아요. 이순신 장군. 이렇게 브론즈들도 있고요. 진짜 우리 여사님 다양하게 갖다 놓으셨다. 자, 이런 거는 전부 다 옥으로 보여져요. 야, 이거 죽이네요. 이것도 돌입니다. 제가 뭐 솔직한 얘기로 잘 몰라가지고 설명을 어떻게 드릴 수가 없어. 그래서 그냥 영상으로만 보셔야 될 것 같아. 뭐 여기 설명은 다 있어요. 하나하나 이렇게 다 이렇게 찍어놨습니다. 뭐라고, 요거 뭐예요? 휘안석? 요거 휘안석이랍니다. 휘안석 이름은 다 있어요. 이게 진짜 다 희귀석이에요. 희귀석들. 어? 이런 거는 전부 다 제가 요거는 제가 전화번호하고 요거는 제가 다 올려 드릴 테니까, 이거 제가 일일이 다 찍을 수는 없고 너무 많아 가지고요. 이거 다 찍을 수는 없고, 제가 올려드리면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전화를 거시고 위치는 여기가 지금 그러니까 앙성 읍내에서 가흥리라고 나가는 길이에요. 지금 앙성 온천 바로 전입니다. 여기가 조금만 더 가면 앙성 온천이 있고요. 거기도 온천하러 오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소품들 다 희귀석들이에요. 제가 봐도 저는 뭐 생전 보지도 못한 물건들이에요, 전부. 커피 이렇게 커피밀을 이렇게 딱 이렇게 다 해놓고 이것도 이쁘네요. 중국 도자기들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아주 소형 작품들. 여기 구경 오시면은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 저 작품도 좋네요. 이 보석들 그런 것도 취급하시고. 이거는 제가 화면에 담을 수가 없네요. 여러분들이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오셔서 구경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거 제가 화면에 이걸 다 이 화려하고 아름다운 거를 제가 담을 수가 없어요. 전부 이 화면 안에. 자, 그리고 우리 여사님께서 제가 저한테 아, 요거 여기는 바다에서 나오는 거라고 얘기해 주신 대로 제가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는 산호. 원래 이 영덕 희귀석 여사님이 되게 유명한 분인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런 것도 재밌네요. 이거 제가 이 여사님 뵌 지도 꽤 오래됐어요. 제가 기억하기도 거의 20년 이상을 제가 우리 여사님을 아는데, 제가 이거를 화면에 다 담을 수가 없다. 를 넘어서 아주 희귀하고 그 다음에 아주 진짜 좀 중요하다고 표현해야 될지 어떨지 잘 모르겠는데.
가운데도 한번 찍어보시죠.
어디요?
가운데 한번 찍어.
아, 그거 찍었어요. 이 중요하다 그랬지 희귀하다 그랬지 진짜 이거 어떻게 말 표현이 잘 안 되네요. 이게 글쎄요, 이거 만약에 박물관, 희귀석 박물관을 한다 하더라도 이거 뭐 한 4층 건물 꽉 차겠는데요. 4층이 뭐야? 10층 건물도 다 꽉 채우겠는데요. 이거 진짜 아주 그냥 완전 예술입니다. 예술. 제가 호들갑 떠는 게 아니라 이 화려함의 극치라고 표현해야 될 것 같아요. 화려함의 극치. 그냥 단순히 무슨 희귀석, 돌 뭐 이렇게 표현하기에는 좀 그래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요.
자꾸만 자꾸 왔다 갔다 하게 되네. 너무 좋아서. <laughs> 네, 이쪽에도 다 찍었어요.
이쪽에 말이에요. 그럼 저 화석으로 가서 찍어요.
화석 어디?
저쪽 칸에 있어요.
아, 화석 찍었잖아요, 저쪽에.
어디?
여기. 이 바깥에.
어디가 있어요? 바깥에 화석이 어디 있어요?
아, 없어요? 아, 그럼 가야죠. 아, 화석에 있는 창고가 또 따로 있으시답니다. 이거 대단하네요. 아, 여기는 화석구역이랍니다. 화석. 희귀 화석들. 에? 와. 이거 제가 TV에서 제가 한번 봤는데, 이런 거 수집하시는 분을 봤는데, 제가 보니까 그분은 저리 가라는 것 같은데. 예? 그런 거는 진짜 저리 가라해요. 이거 뭐 제가 보지도 못한 화석들이네, 전부. 어? 이거 화석 좋아하시는 분은 또 이 화석도 이것도 구경하러 오셔도 되겠다. 뭐 가격은 제가 알 수가 없고, 일단은 저는 그냥 봐서 무조건 좋아요. 그냥 아주 희귀해요. 이건 뭐 희귀를 떠나가지고서, 와, 희귀하네요. 물고기 화석인데, 이거는 진짜 선사박물관이나 뭐 선사시대 뭐 이러한 박물관들, 그런 데나 가야 볼 수 있는 물건들로 보여져요. 이것도 무슨, 이 30도 어마어마하네요, 사이즈가. 이건 공룡알인 것 같고, 이것도 삼엽충.
그건 거북이 화석이에요.
이건
거북이. 거북이. 저런 것들은 삼엽충이고, 그 하얀 거는 거북이 뒤집어진 거.
예. 야, 이거.
예.
아, 요거.
뒤집어진 것도 있고, 예.
아, 맞네요. 거북이 맞네요.
이거 뒤집어지고, 이것도, 예,
예, 거북이 맞네요. 이거 전부 다 거북이네요.
예.
이건 거북이 화석이랍니다. 공룡알이 아니라. 응?
요건 이제 전부 다 물고기들이고.
이거는 무슨 발자국 같은데요?
예, 공룡 발자국이에요.
그렇죠?
예, 공룡 발자국.
예, 발자국 화석이에요, 이건요.
예. 요건 공룡알 10개짜리.
이건 공룡알 화석.
요것도 공룡.
이거는 공룡.
예, 요것도 공룡.
야, 이게 우리나라에 있는 게 신기하네요, 이게.
예, 작은 것들이, 큰 것들은 못 들여오고.
그렇죠?
예.
와.
이거는 이제 머리 화석들. 이거 머리 화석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고.
우와.
이거는 이게 좀 특이하죠, 이게.
그 옛날에 맘모스 아니에요, 혹시?
상아, 상아, 상아. 아니, 상아. 그렇지, 맘모스 상아.
예, 맘모스 상아.
땅속에 묻혔던 거.
엄청납니다, 사이즈. 예, 이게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 지금.
무척 커요.
거의 한 2m 이상 될 것 같은데요?
네.
어?
이건 고래등뼈.
아, 이건 고래 등뼈. 이야, 진짜 신기하네.
<laughs> 거북이도 이거 큰가 봐.
<laughs> 이거는, 이거는 옛날이니까 지금은 이거 이제 유통 금지예요.
그렇죠.
그냥 지금 이렇게 옛날에 들여온 것들이니까 이게 그대로 다 있지.
네.
이건 공룡알이고요.
이것도 물속에 사는 수장룡이라고 그래요.
예.
공룡은 공룡.
수장용.
예, 수장룡, 공룡.
예.
이건 소련 암모나이트.
소련 암모나이트.
예, 요건 공룡 알인데 종류가 이렇게 공룡 알도 종류가 이렇게 여러 가지. 다 공룡 알이에요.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저는 이거 솔직히 이거 돈 주고 들어와야 되겠는데? <laughs> 이거 제가 여기 들어오면서 여사님은 그냥 보여주시지만 제 기준엔 그래요.
<laughs> 이건 나무 화석. <laughs>
이거 그냥 아무 데서나 볼 수 있는 거 아니거든요. 이거 태어나서 한번 볼똥말똥한 거예요. 이거 제가 관심 두지 않고 여기 안 왔으면 오늘 이거 못 봤어요.
암모나이트 이거 대형 보셨어요? 이거? 이거 대형. 대형, 아주 특대형.
아까 찍었어요.
이거 특대형에.
요거는 뭐 암모나이트인데, 예, 대형 중에서도 뭐 이 정도 큰 건 잘 보지 못했어요.
<laughs> 특대형.
맨날 손톱만한 것만 봤지. 이야, 대단하다. 이것도 암모나이트. 아까 그거에 한 뭐 10분의 1 정도 사이즈네요. 그건 암모나이트를 쪼갰을 때 이렇게 되나 봐요. 내용물.
예. 종류가 조금씩은 틀려요.
네, 이거 다. 예.
요거가 이제 대형 잘라 놓은 건데 저게 한 쌍이에요.
이건 대형 암모나이트 잘라놓은 거랍니다. 이게. 이런 거는 볼 수 없어요. 이거 여기 와서나 보지. 요거를 잘라놓은 게 이제 반 짜게 놓은 거. 요건 더 크고요.
예, 요건 좀 더 큰 거고.
예. 아까 대형이라고 얘기했던 거 그 정도 사이즈 되는 것 같아요.
저건 특대형이고 아까 그거는.
예, 이제 다 찍었습니다. 다 찍고 지금 나왔습니다. 편집을 다 한 다음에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